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미리캔버스를 이용해서 블로그 위젯 디자인하는 방법과 블로그에 직접 디자인한 위젯을 네이버 블로그에 설치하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미리캔버스를 시작한 상태고요. 오른쪽 상단 디자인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사이즈는 직접 입력 클릭, 가로는 최대 170이고요. 높이는 최대 600인데 저는 170에 40픽셀로 좀 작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새 디자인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170, 여기 왼쪽 위에 보면 170, 가로가 170, 높이가 40픽셀로 이 빈 도화지가 열렸고요. 간단하게 저는 유튜브 채널로 이동하는 위젯을 만들기 위해서 유튜브 로고와 제 채널 이름인 친절한 박쌤으로 간단하게 디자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 왼쪽 메뉴 중 요소를 먼저 클릭해 주시고요. 로고를 검색하기 위해서 위에 전체 검색 클릭. 저는 유튜브라는 로고를 한번 검색해 볼게요. 여러 가지 유튜브 로고가 나오는데 저는 이 디자인을 한번 클릭으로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서 끌어서 좀 이동해 주시고요. 이 오른쪽 아래 동그라미에 놓으면 마우스가 대각선 모양일 때 크기도 적당하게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에는 이제 글씨를 입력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왼쪽 메뉴 중에서 텍스트를 클릭합니다. 좀 글씨를 크기 위해서 저는 이 위에 제목 텍스트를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제목을 입력해 주세요. 제 채널 이름을 한번 친절한 박쌤이라고 입력을 하고요. 텍스트나 이미지나 그 크기 조절하는 건 똑같다고 했었죠. 이 오른쪽 아래 동그라미에 마우스를 놓으면 대각선 모양이 됐을 때 드래그로 글씨를 좀 조절해 보도록 할게요. 미리캔버스에 대한 사용법을 모르시는 분은 제 유튜브 영상 중에 미리캔버스 기본 사용법 영상을 먼저 보시고 따라 하시면 조금 더 수월하실 것 같으세요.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저는 로고하고 친절한 박쌤 그 텍스트 이름만 입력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결과물을 저장하기 위해서 이 오른쪽 이 화면 상단에 제목을 입력해 주세요라고 있죠. 이 부분에 저는 블로그 위젯, 위젯이라고도 하고 배너라고도 하죠. 블로그 위젯 배너라고 입력하고 엔터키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디자인이 블로그 위젯이라는 이름으로 저장이 완료됐고요. 이 결과물을 일단 PC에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상단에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아랫부분 빠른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저는 이제 크롬으로 인터넷을 실행을 했는데요. 이 화면 윗부분에 블로그 위젯 배너라고 저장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단 위젯에 사용할 이미지는 준비를 했고요. 이제 이거를 업로드할 블로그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네이버 창을 미리 띄워놨고요. 네이버가 로그인 상태에서 이 블로그 클릭, 이 화면 조금 아래로 내려가 보면 내 블로그를 눌러서 본인 블로그로 이동을 해주겠습니다. 일단은 미리캔버스에서 디자인한 이미지가 인터넷상에 업로드 되어 있어야 되는데요. 블로그 글쓰기를 이용해서 한번 업로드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본인 프로필 사진이 아래쪽에 보면 글쓰기 메뉴가 있는데요. 글쓰기를 클릭, 제목은 유튜브 이동 위젯이라고 한번 입력하고 여기에 아까 준비한 사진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왼쪽 위에 사진을 클릭, 미리캔버스에서 다운로드한 결과물은 이 경로 중에 다운로드 폴더로 이동해 와 있겠죠. 다운로드 폴더를 클릭하면 지금 다운로드 받은 게 보이는데 선택을 하고 열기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크기는 좀 작은 사이즈가 되겠죠. 일단 이 이미지를 입력한 다음에 이건 이제 본인만 봐도 되기 때문에 그 비공개로 한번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발행을 클릭. 저는 카테고리 중에 연습용으로 사용하는 블로그 교육 중 포스팅이라는 카테고리에 이 비공개로, 공개로 해도 상관은 없는데요. 이건 이제 이웃들한테 보여줄 게시글이 아니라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비공개로 업로드했습니다. 아랫부분에 발행을 클릭해 주겠습니다. 발행을 클릭하면 이 이미지가 이렇게 저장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필요한 준비물은 이미지 준비했고요. 그 이미지를 인터넷상에 업로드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될 작업은 이제 위젯 코드가 필요한데요. 제가 유튜브 영상 설명란에 필요한 위젯 코드를 넣어둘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은 복사하셔서 변경될 부분만 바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위젯 코드를 메모장에 미리 준비해 놨는데요. 이 메모장에 보면 기본적으로 블로그에서 사용할 위젯 코드는 a target blank라고 해서 이동할 링크 주소가 있어야 되고요. 위젯에 사용할 이미지가 있어야겠죠. 이 한글로 쓴 위젯에 사용할 이미지 주소는 방금 업로드한 유튜브 친절한 박쌤 이 이미지가 저장된 주소를 붙여 넣으시면 되고요. 이동할 링크 주소는 여러분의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이나 이동할 인터넷 사이트 주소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방금 업로드한 이 이미지 주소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미지를 업로드 해 두시고요. 이미지에 마우스를 가져다 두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이미지 주소 복사라는 메뉴가 나와요. 이미지 주소 복사를 클릭을 해주시고 다시 메모장으로 이동해 와 볼게요. 여기 보면 위젯에 사용할 이미지 주소라고 한글 부분 있죠? 이 한글 부분을 드래그로 영역을 잡아주시고 delete로 지워주겠습니다. 이 자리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붙여넣기 하시면 이미지가 저장된 주소가 좀 복잡해 보이는데 이렇게 복사된 거를 붙여넣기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그 이동할 채널 주소가 있어야겠죠? 이 이동할 링크 주소는 저는 유튜브로 이동하기 위해서 유튜브를 먼저 실행을 해놨는데요. 이 화면 상단에 보면 youtube.com은 전부 다 똑같고요. 이 골뱅이 다음에 본인 그 유튜브 핸들링 주소, 본인 유튜브 주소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인 유튜브 주소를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복사, 다시 메모장으로 이동해 오셔서요. 이 이동할 링크 주소 보이시죠? 이 부분을 지우고 이 자리에 마우스 오른쪽 붙여넣기로 주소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위젯에 사용할 이제 코드인데요. 이 코드 전체를 이제 복사해 보도록 할게요. 마우스로 드래그를 해서 마우스 오른쪽 복사. 이제 코드는 복사했고요. 이제 이거를 블로그에 한번 삽입해 보도록 할게요. 다시 네이버로 오셔서 <clears throat> 블로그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블로그로 온 상태고요. 본인 블로그에 이 화면 상단에 보면 내 메뉴가 있습니다. 내 메뉴를 클릭, 두 번째 관리를 클릭해 줍니다. 화면 상단에 있는 메뉴 중에 두 번째 꾸미기 설정을 클릭, 레이아웃 위젯 설정을 클릭해 줍니다. 이 오른쪽 부분에 보면은요, 위젯 직접 등록이라고 있는데요. 위젯 직접 등록 부분을 클릭해 주시고 등록할 위젯의 이름은 유튜브 위젯, 저는 140이니까 140 사이즈라고 한번 본인이 기억하기 편하게 유튜브 위젯, 인스타그램 위젯, 스마트 스토어 위젯 본인이 기억하기 편한 이름으로 쓰시면 되고요. 이 위젯 코드 입력란에 아까 메모장에서 복사했던 코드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 붙여넣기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코드가 잘 들어갔는지 한번 미리 보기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제대로 넣었다고 하면 본인이 만든 이미지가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등록 버튼을 클릭.
정상적으로 반영되었습니다. 확인을 클릭해 줍니다. 일반적으로 위젯을 넣으면 화면 왼쪽 맨 아래에 삽입이 되는데요. 이게 잘 보여야 제 유튜브 채널로 많은 방문자가 유입되겠죠. 이 코드를 프로필 사진 아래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위젯에 마우스를 두시고 왼쪽 버튼을 꾹 누르고 드래그해서 이동해 주시면 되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한 번에 이동이 어려우실 거예요. 그럴 때는 끌어서 잠깐 이동하고 멈췄다 이런 식으로 해서 본인이 원하는 위치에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가장 잘 보이는 위치가 프로필 영역 바로 아래인 것 같아요. 저는 프로필 사진이 아래에다가 넣어봤고요. 이제 결과를 최종적으로 저장하기 위해서 화면 하단에 적용을 클릭해 줍니다. 파란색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본인 블로그로 이동해 오면 왼쪽에 프로필 사진이 있고 프로필 사진 안에 유튜브 친절한 박쌤이라고 배너가 삽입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밑에도 한번 넣어봤는데요. 한번 클릭을 해보도록 할게요. 클릭을 하면 본인 유튜브로 이렇게 이동해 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블로그에서 이 배너를 삽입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